오늘 반가운 비가 왔는데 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 발걸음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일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요새 그 확진자라고 아시죠? 제가 요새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근길에 아, 편의점에 가가지고 요새 제가 핫바에 맛이 들려가지고 핫바를 하나 먹고 싶은데 다섯 가족이 한 가족이 다섯 명인데 너무 맛있게 모든 것을 먹고 있더라고요. 아, 군침이 돌아서 저절로 발걸음이 편의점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아들이 세 명인데 대학생이고 고등학생인데 너무 맛있게 뭐 사이좋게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뿌듯해서 그 옆 테이블에서 우유 하나를 이제 먹고 핫바 하나 이렇게 쥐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당면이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세 형제가 싸움이 나기 시작했는데 치고받고 싸우다가 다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인간의 그 본성이라는 게, 죄성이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렇게 선과 악이 한꺼번에 공존하면서 이 시간대에 이런 모습이 드러난다는 게 참 놀랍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오면서 제가 성경 구절 욥기 구 장 이 절이 생각이 났는데요. 그게 무엇이었냐면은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이 구절이 떠오르더라고요. 우리가 얼마나 죄인입니까? 이 뿌리 깊은 죄악에 있어서 얼마나 깊이 용서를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영적인 단절을 어떻게 뛰어넘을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 욥과 동일하게 저에게도 또 다시 의문이 되고 질문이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평생 사는 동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로울 수가 있겠습니까? 이에 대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십 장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를 맡게 되면서 사실 성령님께서 구원에 이르는 회개라는 제목을 주셨는데 도대체 성경 본문을 알려주시질 않으시는 거예요. 설교일은 다가오고 있는데, 기도회는 다가오고 있는데 너무너무 초조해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날 편의점에서 나오면서 욥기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뭐였냐면 오늘 이 말씀이었어요.
우리 대다수가 정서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무감각한 인생을 선택합니다. 저는 제 과거를 돌아보면은요, 종종 다른 사람의 슬픔을 애써 외면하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 가운데 매일매일 일상이 바쁘다 보니까 결정과 판단을 해야 할 것들이 하루에도 수십 건이 넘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슬픔을 끝까지 지켜봐줄 그런 자신이 없었고 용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외면을 했었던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공감할 수 없는 시간이 점점 다가가고 더 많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의 그 모습이 안타까우셨던 것 같아요. 바로 이 깨달음의, 깨달음을 위한 다양한 고난에 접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이십 년간 이 고난 속에서 제가 버텨나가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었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제 영이 다시 되살아나고 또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반항하고 원망 일색인 태도를 유지하고 제가 또 은근 고집이 세가지고 고집을 부리면서 하나님에게 오히려 상처를 받지 않겠다고 단단히 무장을 시켰습니다, 저를. 그래서 하나님이 저의 고난 가운데서 임하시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외면했었어요. 더 이상 고통을 받고 싶지 않다고 한 해 한 해가 지나가면서. 그런 와중에 어느 날 제가 울면서 울면서, 사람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우면은 기도가 나오질 않아요. 아시겠지만 정말 신음소리가 겨우겨우 나오면서 울음조차도 나오지가 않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매일매일을 힘겹게 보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새벽에 저에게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하나님에 대한 저항으로 쉴 수 없는 불순종 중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신종 불순종죄를 선을 넘는 선, 넘지 않는 선에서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막상 신종 범죄를 저지르다 보니까 이것이 어떻게 회개를 해야 할지를 도저히 알 수가 없더라고요. 반복되는 일상적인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패턴이 있어요. 어떻게 회개를 해야 하는지. 그런데 세상과 타협하면서 세상의 죄에 따라서 가다 보니까 어떤 회개를 해야 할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더욱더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이 회개는 내가 아닌 하나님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나의 죄를 직시하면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을 깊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저를 위로해 주시고 저와 함께하며 인도하여 주시면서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이 얘기입니다.
회개는 헬라어로 메타노이아라고 하는데요. 그 뜻이 뭐냐면 그 마음을 잘게 부셔가지고요, 다시 흔적을 없애고 다시 세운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 이 의미는 우리가 굉장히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죄에 굉장히 친근감을 느끼고 친숙감을 느껴요. 이 죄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적당한 반성의 수준에서 회개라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회개는요, 애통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참다운 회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오늘 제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런 일상의 번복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눈물로 애통함으로 십자가 보혈에 그 휘장이 찢어지는 그 육체가, 예수님의 육체가 죽어가면서 느껴지는 그런 참다운 회개를 해보신 적이 있나요? 얼마나 해보셨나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우리가 금방 허물어진다는 거, 금방 쓰러진다는 거, 이것이 너무나 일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하다 보니까 또 여러 얘기를 듣다 보면은 그 무너짐을 느끼기는 하세요. 그런데 아, 내일, 내일, 아, 내일부터 큐티해야지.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해. 더군다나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은 얼마나 피곤한지 몰라요. 그 어린아이들이 말이나 통합니까? 자기 멋대로 다 다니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을 통제를 시키면서도 또 가르치기도 하면서 또 집안 살림까지 하다 보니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계시다는 것을 인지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옆에, 우리 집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또 그 기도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데 내 육이 힘들다 보니까 내 정신도 약해지고 내 혼은, 내 영은 어디에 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단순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고 성경 오늘 한 번 못 읽고 내일 한 번 못 읽고 모레 한 번 못 읽고 며칠을 못 읽는다 하는데 그 며칠이 얼마나 사단이 조용히 웃으면서 기다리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모를 것입니다. 알고 계신 분들은 바짝 긴장하고 계셨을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새로워지고 거듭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을 같이 낭독해 보겠는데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서부터 이십구 절 저와 함께 낭독하시고 마지막에 한 구절 한 구절 서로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고요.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함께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여러분, 성소에 들어갈 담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얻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 이 담력 얻기가 녹록치가 않습니다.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 즉 십자가 죽음을 안다고 감히 성소에 들어가 우리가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벌벌 떨면서 그 순간에 기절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력을 얻는다는 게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우리의 길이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직접 모든 사람들이 교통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은 맞지만 우리가 대해야 할 자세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그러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은 어디서 생겨나게 되는 걸까요? 우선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없으면 구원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을 먼저 알리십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의 이러한 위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 길이 어떤 길인가요? 바로 우리 영혼 구원을 위한 생명의 길입니다. 이 생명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며 우리는 화목제물인 예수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소에서 지성소로 넘어가는 문턱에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그 중간에 지금 예수님이 계셨, 계십니다. 십자가 보혈의 피가 묻혀있는 예수님이 자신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서 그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지성소로 보내는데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고 가정해 보기로 해요. 얘야, 너는 지금 너의 모든 죄를 용서받을 정도로 애통하는 회개를 했느냐? 얘야, 너는 지금 정결하고 거룩한 나의 흠없는 자녀이냐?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셨다면 우리는 그 희생당한 그 고귀한 예수님의 옷을 당당하게 입을 자신이 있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그 사실을 인지하라고 언급하며 구약의 거룩과 정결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기서 먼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십자가 보혈의 힘을 입어 진정한 회개를 하여 악한 양심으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악한 양심은요, 내가 일순간에 세상과 타협하는 것까지도 악한 양심으로 치, 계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정결이 완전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는 성례를 통하여 깨끗함을 받아야만 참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 참 마음이 with a sincere heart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 얘기는 즉 진실된 마음을 가지라고 하시는 것인데 이 진실된 마음은 참된 회개, 즉 구원에 이르는 회개로서 하나님에게 이를 정도로 그 애통함을 가지고 철저하게 회개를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참된 회개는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에 의하여 죄인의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정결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회개는 바로 이러한 인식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실상적으로 적당히 우리의 죄를 반성하고 용서받고 더 합리화하려고 애를 씁니다. 오히려 반복되는 죄에 더 친숙하니까 더 적당히 반성하고 오늘 하루 그냥 대충, 내일의 회개도 대충, 과거의 회개도 대충 이렇게 넘어가는 우리의 무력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회개를 너무나 안타까워 하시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금 나의 생활 패턴과 신앙생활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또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로 우리에게 소명과 실천함에 있어 담력을 주고자 하시는데요. 온전한 믿음은 영어 성경에서 in full assurance of faith입니다. 이것은 확고한 믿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건데요. 이 확고한 믿음은 늘 현재 진행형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지 않는 믿음으로 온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에서 온전하라고 말하는 구절에서 이 온전하라는 뜻이 떳떳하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더라고요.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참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믿음을 유지할 수 있다는 순차적인 그런 의미입니다. 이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이 있어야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은 성소에 들어가다라는 행위적인 조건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통하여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죽는 날까지 믿는 자로서 소망을 품고 요동치 말고 굳고 견고한 믿음을 지켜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모든 소망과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진정한 회개를 통해 변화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위 본문들의 주체를 보면은요, 우리가 전부 우리가 어떻게 하자, 우리가 어떻게 하자, 우리가가 주체입니다. 이제 우리가 각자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통해 정결함과 거룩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디도서를 읽어보면은요, 히브리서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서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깨끗함을 받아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 즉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베푸는 나의 백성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굉장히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한 단어 한 단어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을 보면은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어쩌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영상 예배를 보면서 이런 사람이 순간 됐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배, 영상 예배를 보다 보니까 어떻게 되나요? 처음에는 경건하게 제 시간을 지켜서 집안에서 예배를 봅니다. 점점 시간이 지나가니까 그 다음에는 겉옷을 하나 벗기 시작합니다. 소파에 등에 기대서 앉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남방을 입고 편하게 앉아서 예배를 보는데 어떨 때는 외출하느라고 제 시간에 예배를 안 보기도 하고 또 가족들과 외식을 나가느라고 정시에 예배를 보지 않을 때도 있고 점점 갈수록 시간이 몇 달이 지나다 보니까 밑에는 잠옷 바지 위에는 남방이었다가 조금만 더 지나가면은 잠옷 잠옷으로 패션이 동일화되게 지금 생길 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환경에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를 모릅니다. 이제 현장 예배가 곧 시작됩니다. 그동안 나태하고 게으르고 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정말 무릎 꿇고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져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모든 생활이 하나님 위주가 아닌 내 위주, 내 가족 위주로 바뀌어가면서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며 언제 영적 타락이 이루어질지도 모르는 상태에 방치되게 된다는 것을 깨닫고 긴장감을 가지고 영적 회복을 이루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또다시 나의 육의 게으름과 나태함과 편리주의를 이겨내고 다시금 영적인 회복을 위해 말씀 안에서 소망을 잃지 마시고 생명을 얻는 참된 회개로 오늘 구원에 이르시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시금 하나님을 위하여 떳떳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